오늘 살펴볼 코인은 쓰레스홀드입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알트코인들의 상승은 비트코인의 상승이 나와줘야지만 순차적으로 상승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최근에 비트코인이 큰 상승폭을 보여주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하락 이후에 횡보를 하고 최근에 기술적 반등이 나와서 좀 상승, 그다음에 다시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분위기로 봤을 때는 미국에서도 SEC가 암호화폐 규제를 함으로써 결국 미국의 투자 및 확장을 원하는 암호화폐 기업들이 해외로 눈을 돌리게 되고 결국 미국이 메인이었던 시장이 다른 해외로 이전을 함으로써 자금 유치가 어려지게 되고 결국 미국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분위기가 더욱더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 대표적인 기업인 블랙록의 ETF 상품이 결국에는 상장될 수밖에 없다라는 기류가 확산되고 있고, 이런 타이밍에 고래들은 비트코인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시간차는 있겠지만 엉덩이가 무거우신 홀더 분들에게 곧 장밋빛 전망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레이스케일 판결 후 가격 상승에 맞춰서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이 콜드 월렛으로 대량 유출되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그 내용인 즉슨 대량의 매도 물량이 아니라 코인 시장의 상승을 예상하고 상승된 가격에서 콜드 월렛으로 지갑 이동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의 장밋빛 전망을 더욱 가시화시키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1년도 엘살바도르 법정화폐 이슈처럼 현재 총선이 이뤄지고 있는 아르헨티나에서도 대선 후보 중에 가장 당선이 확실시 되는 하비에르 마일리 후보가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채택하겠다는 뉘앙스로 다시금 비트코인이 8천만 원을 상회하던 시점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현재 JP모건의 보고서에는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하락 추세가 끝나가고 있다라는 보고서를 발표했는데요. 그 이유가 현재 CME 비트코인 선물 계약의 미결제 잔고가 감소하고 있다며 내용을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비트코인 CME 선물은 무엇인가 라고 궁금하시겠죠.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도 한국 거래소 파생상품 시장이 있잖아요. 금감원의 법적 규제 아래 있는 그 코스피 200 선물옵션 외에 금, 환율, 금속 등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CME 선물 거래소는 미국 시장법에 따라 움직이고 있는 거래소이며 미래 비트코인의 시세 가격을 예측하며 투자를 하는데 우리가 아는 거래소와는 다르게 주말에는 휴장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거래하고 있는 거래소들은 24시간 365일 돌아가는 것과는 틀리다는 거죠. 그리고 그 차이 때문에 이 CME 거래소 시세와 현물 또는 선물 거래 시세 차이가 발생하는 경우도 많고 그 갭을 메우기 위해 현물과 선물시장의 시세가 좁혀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미결제 잔고가 감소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코인 시장의 상황이 앞으로 나아지고 있고 좋아지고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지금 말씀드린 내용처럼 여기서 여러분이 아셔야 할 부분은 이런저런 이슈들로 시장에 하락이 나오고 횡보를 하고 있지만 정확한 그 내용들을 살펴보시게 되면 지금부터라도 정신 똑바로 차리고 기다리되 대비를 하셔야겠다라고 느끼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 하락 원인과 왜 세력들이 하락을 부추겼는지에 대해서 원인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지금 현재 중국발 악재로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세력 중 한 곳인 중국 기업들이 현재 비트코인을 대거 매도하고 있거나 매도 진행 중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비트코인도 큰 폭의 하락을 보여주며 크게 주저앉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거기에 더해서 일론 머스크가 2021년, 2022년도 스페이스 X를 통해서 매입한 3억 7,300만 달러, 즉 우리나라 돈으로 4,800억 가까운, 그러니까 거의 5천억 가까운 비트코인을 매각함으로써 그 하락폭을 더 붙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상황은 비트코인의 자체 가치가 하락했다기보다는 전통 금융에서 비트코인을 매집하기 위한 가격 형성 흐름으로 보여진다라고 예상할 수 있고, 손바뀜이 일어나는 시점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 공포 심리를 자극해 가격을 하락시킨 후 저점에서 대량의 매물을 거둬들일 것으로 보여지는데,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 X가 보유한 매물을 매도한 것도 같은 맥락으로 보여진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달러 강세는 지속될 문제가 아닐 것이며, 미국 국채금리 역시 중국 경기가 어려워지면 중국이 보유한 미 채권을 내놓게 되고 하락하게 될 것이라며, 결국 글로벌 경제 위기가 커지면 그 자금들이 가상자산으로 이동할 확률이 높다라고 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비트코인이 진정되는 시점부터 장밋빛 전망이 예상되는 가운데 그러한 이유를 몇 가지 좀 살펴보면, 현재 유럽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됐다는 내용이고, 최근 미국에서도 여러 금융권 업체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 심사를 기다리고 있는 동안에 나온 소식이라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ETF가 상장된 유로넥스트 암스테르담 증권거래소는 유럽에서 가장 크고 오래된 거래소이다 보니 그 파급력은 어마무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지금 보신 바와 같이 부자아빠 기요사키가 바라보이는 시각을 한번 살펴보면, 지금 현재 미국의 경제 상황을 고려했을 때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잡겠다고 고집을 부리며 추가 금리 인상을 왜 고집하는지, 그리고 재무부가 채권 발행량을 왜 계속 늘리는지 이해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미국 증시가 연초 상승 랠리를 유지하고 있는 이유는 바이든 행정부가 미국의 부채 한도를 인상했기 때문이라며, 현재 안정적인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비트코인이라든가 금, 은 등에 주목해야 한다라고 역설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에 언론사를 통해서 찌라시 뉴스를 뿌리는 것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실제로 미국의 신용 등급이 기존 AAA에서 AA 플러스로 강등된 것만 보더라도 맞는 얘기라고 보여지겠죠. 결국 미국 경제 붕괴 임박이라는 내용이 픽션이 아니라 논픽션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이 앞으로 확실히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한 한 가지를 살펴보면, 내년 2024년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비트코인은 무조건 상승할 것이다 라는 내용으로, 비트코인은 4년마다 블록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를 거치기 때문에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공급 압박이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가격 상승은 불보듯 뻔하게 나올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강력하게 주목하셔야 할 부분이 차트를 백날 보셔도 뚜렷한 재료가 없는 코인들이 움직임을 보이기 위해서 누가 움직이는 것이냐부터 아셔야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상승 예측할 수가 있는데요. 코인 시장에도 주식처럼 세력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고 그 부류는 메이저 세력, 마이너 세력으로 나뉘어서 하락과 그 다음에 상승 그리고 횡보를 반복하다가 비트코인의 상승 시기와 더불어서 일정 부분 펌핑을 주면서 세력들은 돈을 벌고 빠져나오는 방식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얘는 누구인가 라고 생각해 보셔야겠죠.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리자면, 자, 언론 매체에서도 조사를 한 내용처럼 국내 업체가 발행하거나 국내에서 주로 거래되는 가상자산 10개 중에 9개 가량이 유독 가격이 급등락하는 pump and dump 양상이 극심한 것으로 조사되었다라고 해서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아울러 김치코인 23개 중에 21개 가량이 pump and dump로 추정된 양상을 보여줬다라고 합니다. 결국 그 주가를 조정한 세력들이 누구냐인데 그 대략적인 주체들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코인 선물만 5년 이상 거래하면서 보고 듣고 경험해봤던 내용을 보면 최근 2년 전인 2021년도까지는 돈만 있으면 코인 상장이 가능했습니다. 코인 개발이야 지금 여러분들도 단돈 1,000만 원만 있으면 만들 수 있고 거래소 기준 발행량 10억만 개를 만들려면 1억에서 1억 5천만 원 정도만 있으면 코인부터 지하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자본금, 증거금 기준으로 50억에서 100억만 있으면 무조건 상장이 가능했고, 그러면 그 자금으로 코인을 상장한 주체가 누구냐, 이게 가장 중요한데 제가 알고 있는 라인으로는 주식 쪽 세력들, 그다음에 건설사 사장부터 해서 병원, 보험 대리점 사장까지 다양한 직군에 여윳돈 있는 양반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2022년 FTX 거래소 파산 사태를 겪으면서 우리나라 코인 거래소의 심사도 까다로워지면서 아무리 돈이 있어도 상장이 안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코인 시장이 앞으로 튀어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지금 미국 포함 이제 유럽이라든가 다른 여러 나라에서 CBDC, 이 디지털 화폐를 상용화하고자 합니다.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 이 CBDC라고 하는 디지털 화폐가 겉포장 화려하게 종이 화폐가 아닌 현재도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인터넷 뱅킹, 모바일, 카드 이런 종이가 아닌 매개체를 포함 또는 포함하지 않은 결제 방식에 대해서 정부 중앙은행이 일어나고 획일화해서 결국 자금들의 흐름을 통제하겠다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결국 아직까지 통제되고 있지 않은 코인 시장으로 어마무시한 자금들이 쏟아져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들의 코인들이 미친 듯이 상승을 할 날들이 얼마 남아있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의 상승은 분명히 나올 것이고 알트코인들의 상승도 눈치를 봐가면서 순차적으로 나올 텐데요. 오히려 지금처럼 반등 이후에 하락 횡보가 나오고 있는 이 구간이 여러분들에게는 좀 죄송하지만 다행이다라고 싶은 게 어차피 상승은 나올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평단을 낮추고 비중을 늘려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관망을 해야 될지 더 끌고 가야 될지 이런 부분들 고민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결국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기가 힘드셔서 그러신 건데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라든가 기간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 신규 매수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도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매집 물량 보고서 안에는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다 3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누르시면 되시고, 이 매집 물량 보고서 받아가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 하단에 보시는 번호 010-6832-0032번으로 구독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매집 물량 보고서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라고 하신 분들도 있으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겠죠. 자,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시겠습니까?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왜 제가 이런 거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린다 이겁니다. 자, 이 최신 매집 물량 보고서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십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이 매집 물량 보고서는 절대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께만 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세력 매집량 보고서를 바탕으로 최소 50% 이상, 50% 이상 튀어오를 수 있는 경주마도 이렇게 한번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추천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밑에 보신 번호 010-6832-0032번으로 추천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지금 부릉부릉 하고 있는 경주마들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7월달에 아크, 8월달에 하이파이처럼 크게 못 갖고 가셨다라도 걱정하지 마시고요. 요번 9월달에는 절대 절대 놓친 일 없이 저와 함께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